34에서 38번 지문 할게. 법지문이야. 법지문은 법 아래 위에 법이 있고 밑에 법이 있고 그 차이점, 범주하에서 차이점 찾는데 법이라도 항상 법은 뭐 조건이 있어야 돼. 뭐 하면 뭐 한다. 예외적으로 뭐 있다. 이런 식으로 범주하고요. 그리고 두 개 비교하고요. 그리고 그 법 안에 또 차이점이 있어. 예외적인 상황이 있어. 그 예외적인 상황을 잘 봐야 합니다. 첫 번째, 자, 법 질서 아래에서 관계의 종류에 따라 이런 것들을 뭐 나누는데 관계의 종류에 따라 적용해야 할 법의 분야가 달라지는데 법의 대표적인 분야가 두 개 있어. 형사법하고 민사법이 있어. 형사법은요. 자, 형사법, 민사법 따로 다 나오겠지. 그럼 오늘은 이 법지문은요. 형사법하고 민사법의 공통점, 차이점 할 거야. 국가와 범죄자 간의 법률 관계야. 그리고 민사법은요. 개인과 개인이야. 개인과 개인 혹은 개인인데요. 법인도요. 개인으로 인정해요. 그랬으니까 개인과 개인 또는 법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적용하는데 두 번째, 형사법의 목적이 뭐냐면 사회 질서 유지야. 사회 질서 유지하고 범죄 처벌. 그래서 뭐 하려고? 공익을 위해 국가가 범죄자에게 형벌을 가하는 거야. 벌을 주는 거야. 이 벌을 준다는 것은 이 사람을 갖다 가두는 거지. 가두면 자유를 박탈하는 거지. 그지? 그 재산을 뺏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런 거. 개인의 생명, 자유, 명예, 재산 이런 걸 뺏는 거. 이런 게 기본권이잖아. 그지? 이 형벌을 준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기본권을 박탈하는 것이야. 그러면 이제 형사법 나왔어. 형사법은 이래요. 자, 그러면 민사법, 우리 민사법은 동그라미로 할까? 민사법은요. 형사법은 이렇고요. 민사법은요. 자, 개인과 개인 또는 법인으로 인정되는, 아니, 개인으로 인정되는 법인과 개인이지, 그지? 개인 간의 분쟁 및 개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거야. 권리를 보호할 목적으로 한다. 너가 친구에게 돈을 빌려줘가지고 친구가 안 갚아. 그러면 뭐 하겠니? 민사소송을 해야 되는 거야. 개인과 개인이지, 그지? 걔가 안 갚는다 뿐이지 죄를 지은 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러면 민사소송을 해야 되고요. 친구가 널 때렸어. 때리면 이거는 범죄지. 그러면 뭐야? 형사소송을 하고, 뭐 범죄까지는 안 가고 나는 걔한테 돈이나 좀 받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민사소송을 가야겠지, 그지? 개인과 개인 간에야. 자, 개인의 권리 보호야. 권리를 보호하는 거야. 권리 보호가 목적이야. 분쟁 해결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서로 평등한 관계야. 평등한 관계를 전제하고요. 손해와 이익을 조정하여 당사자 간의 수평적 균형 관계를 회복시키는 게 목적이야. 회복시키는 게 목적이고요. 그러므로 소송이 진행될 때 형사법과 민사법의 소송 당사자와 소송 내용은 상이할 수밖에 다르다는 거야. 상이하다, 다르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야. 우리 여기 1, 2문단을 정리 한번 해보자. 1, 2문단 어디 정리하냐면 우리 여기 뒤에 가면 좀 넓은 곳잖아. 넓은 공간을 찾아가지고 한번 정리해보자. 자, 형사법은요. 형사법이 있고 우리 민사법이 있어요. 형사법이 있고 민사법이 있는데 얘는 자, 형사법은요. 뭐가 중요하니? 국가와 범죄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고, 민사법은요. 개인 또는 개인처럼 여겨지는 법인하고 개인 간이야. 개인 간에 일어나는 거고, 자, <clears throat> 얘는 목적이 뭐야? 사회 질서 유지야. 사회 질서 유지고, 사회 질서 유지, 범죄 처벌 해가지고 공익을 유지하는 거야. 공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형벌을 가하지. 형벌을 주는데 이게 뭐 기본권 침해시키는 거야. 기본권을 제약하는 거야. 기본권 침해가 아니고 기본 침해는 잘못, 기본권 박탈. 기본권을 박탈해버리는 거고, 자, 얘는 민사소송은 개인 간의 분쟁이지, 그지? 그래서 분쟁 해결. 그리고 권리보호. 권리보호해가지고 너하고 뭐가 전제야? 평등한 관계가 전제야. 너하고 내하고는 평등한 관계야. 이렇게 관계가 전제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걸 통해서 수평적 관계를 회복하는 거야. 수평적 관계 회복. 요게 목적이야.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가 가지고 우리 3문단 볼게요. 자, 형사소송은요, 당사자가 누구냐면 검사하고 피고인이야. 검사가요, 공익의 대표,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야. 공무원이지, 공무원. 대표자가 범죄 있는 사람을, 자, 공익의 대표자가 검사고 범죄 혐의, 죄지은 것 같아. 누가 돈을 훔쳤어. 쟤가 훔친 것 같아. 얘가 피고인이야.
피고인을 기소한대요. 기소. 그럼 기소는 뭐야? 기소하면 소송이 시작되는데 기소란 또 나왔잖아. 기소해가지고 검사가 특정 형사사건에 대해서 법원에 심판, 이거 재판해주세요 하고 요구하는 일이야. 피고인은요, 피고인의 유죄 입증은요, 제가요 돈을 훔쳤어요 하는 건 누가 해야 돼? 검사가 해야 돼. 유죄 입증은 검사가 해야 돼. 피고인은요, 변호인을 통해서 반박, 피고인은 반박할 수 있어. 피고인은 반박할 수 있었고요. 법원은요, 검사의 입증과 피고인의 반박을 토대로 피고인의 범죄 성립 여부 및 잘못 정도를 따진 후에 합당한 벌을 내리는데, 자, 요게 같은 종류라도요, 둘 다 훔쳤어. 같은 종류의 범죄로 기소되었더라도 동기와 정향, 피고인과 피해자의 합의 여부에 따라서 고려하여, 합의 여부를 고려하여 따져서, 고려하여 따져봐가지고 따져서 형량이 결정되는 거야. 무조건 똑같이 결정되는 게 아니야. 둘 다 있잖아. 둘 다 빵 가게 빵이 훔쳤어. 하나는요, 너무 예뻐 보여. 너무 좋아. 그래서 훔쳤는 애하고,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훔친 애하고 다른 거야. 이 형벌이 달라지는 거야. 너무너무너무 배고파서 훔친 애는 연민이라는 게 들어가지, 그지? 그러니까 그 정상이 참작되잖아, 그지? 그 상황이 참작되잖아, 그지? 그러면 좀 더 가벼운 형벌을 받겠지, 그지? 그래서 최종 선고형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야. 최종 선고형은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자, 검사와 피고인을 기소하면 소송이 시작되는 것이 원칙이다. 원칙이다 나오면 뭐야? 예외가 있다는 거지. 예외적으로요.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으면 안 할 수 있는 거야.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국가가 나서 규율하지 않기도 한 거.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폭행죄, 모욕죄 등은 소송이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럼 딴 거는요. 폭행죄, 모욕죄 아니고요. 다른 거는요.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더라도 진행된다는 소리지. 요런 거 봐봐. 요런 거 잘 봐야 돼. 폭행죄, 모욕죄는요. 피해자가 나 합의했어요. 합의했으니까 나 이거 소송 취소해주세요 하면 취소돼. 근데 다른 거는 뭐 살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된다는 소리지. 그지? 요거 잘 봐. 자, 3문단 우리 한번, 자, 3문단 요거 적어놓고 3문단 우리 한번 정리해보자. 3문단은요. 자, 일단, 자, 누구누구. 검사, 소송 당사자는 검사하고 피고인이야. 피고인이 범죄자로 추정되는 사람이지, 그지? 범죄자로 추정되는 사람이고, 자, 요걸 갖다가 검사가 처벌해 주세요 하고 기소하면 자, 기소하면요. 이게 소송이 진행되는 거야. 소송 진행되는 건데, 자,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뭐야? 같은 종류의 범죄라도, 같은 종류의 범죄라도 뭐에 따라서? 정양, 그 다음에 합의 여부 따라서 이게 선고형이 달라질 수 있다고. 달라질 수 있고, 또 뭐 폭행죄, 모욕죄는 자, 처벌 안 해요. 처벌 원치 않으면 소송 안 되지, 그지? 소송이다. 소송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소송을 안 할 수도 있다. 요 내용이었고, 유죄 입증은 누가 해야 돼? 검사가요. 이 검사가 뭐 해야 된다? 유죄를 입증해야 돼. 유죄, 너는 이렇게 죄를 지었어. 유죄 입증해야 되고, 그리고 이 피고인은요. 피고인은요. 변호사를 통해서 반박을 할 수 있지, 그지? 반박을 할 수 있고. 그다음 민사법 보자. 자, 민사소송은요. 개인과 개인이지, 그지? 개인이, 이게 원고와 피고가 되는데, 원고는 뭐야? 원해요. 재판을 원해요. 소송을 제기한 사람. 이거 피해를 입은 사람이지. 피해자야, 피해자. 자기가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고, 자, 피고는 피해를 줬어요. 가해자. 얘는 원고가 피해자가. 자, 얘는 가해자가 되고요. 가해자로 추정되는 사람이지. 얘가 원고가요. 소송해주세요 하고 상대방을 지목해가지고 재판을 제기하는 거야. 그러면 모두 다, 둘 다 있잖아. 둘 다 변호인을 데리고 올 수 있어요. 변호인을 쓸 수 있고, 민사소송의 당사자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법규를 근거로 하여 자신에게 책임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돼. 자, 유리한 법규를 근거로 자신에게 책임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돼. 입증해야 되고, 만약 입증해야 하는 사실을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 법원은 해당 당사자에게 불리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입증하느냐에 따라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야. 민사소송은요, 형사소송과 달리 나왔다. 차이점이지. 꼭 반드시 봐야 된다. 그지? 두 당사자가 손해와 이익을 적절하게 타협하면 바로 소송이 종결돼요.
자, 4문단 볼게요. 4문단 우리 민사소송은요. 얘가 검사 피고가 있었으면 여기는 원고, 원고는 내가 피해를 입었어요. 피해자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피고, 제가 나한테 피해를 줬어요. 가해자에 해당되는 거고, 이 사람들이 지금 소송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 뭘 해야 돼? 자신에게 둘 다 변호사 대동. 변호사 둘 다 오케이지. 둘 다 오케이고, 그리고 뭐 해야 돼? 자신에게 책임이 없다는 걸 입증해야 되지. 자신에게 책임이 없다는 것을 입증해야 되고요. 입증해야 되고, 자, 그리고 아까 얘네는 모욕죄, 폭행죄는 처벌을 원치 않으면 소송이 안 되지, 그지? 안 이루어지는데 여기는요. 자, 두 사람 당사자 간에 타협하면, 자, 타협하면 소송 종결이야. 소송이 종결. 왜 그럴까요? 우리 있잖아. 여기서 보면 우리 민사는 목적이 뭡니까? 수평적 관계를 회복하는 거잖아. 여기에 보면 자, 민사는 수평적 관계를 회복하는 거잖아. 그지? 요게 목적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자, 두 당사자 간의 손해와 이익가 적절하게 타협하면 뭐가 됐다는 거야? 수평적 관계가 회복된다고. 이게 수평적 관계가 회복됐다고 보는 거야. 그러면 민사소송의 목적이 달성된 거지, 그지? 달성이 됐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거야. 적절하게 타협하면 바로 적절하다는 말은, 자, 적절하다는 거는 알맞게 뭐 이 정도 말이야. 그 다음에 5문단 형사법과 민사법은 서로 다른 분야인 만큼 하나의 사건이라도 그중 한 분야에서만 또는 두 분야 모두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 만약 갑이 을에게 맞아 갑이 다쳤다는 하나의 사건이 있다고 가정하자. 예를 들어서 이때 검사가 법원에 검사가 자, 네모로 할게요. 우리 형사소송은 네모로. 검사가요, 법원에 을을 상해죄로, 얘가 을을 피해가 입힌 얘네. 상해죄라는 법규로 처벌해달라고 하면 형사소송이 되지. 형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또는 갑이 을에게 치료비와 이자료를 갑이 을에게 개인이 개인에게 이자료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다. 하지만 하나의 사건이라 하더라도 똑같은 결론 안 나요. 요거 중요한 거지. 똑같은 결론에 도달하지 않을 수 있다. 소송마다 입증해야 하는 사실관계가 다를 수 있을 뿐만 아니다. 입증 정도로 다르기 때문에 민사소송 두 개, 이제 요게 한 사건이 민사소송 갈 수도 있고 형사소송 갈 수도 있고 둘 다 갈 수도 있어. 근데 결론은 같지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6문단 갈게. 형사소송은 법관으로 하여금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뭐 해야 되는 거야? 강한 입증을 요구하는 거야. 강한. 왜? 억울한 사람 안 생기게. 강한, 명백한 정도로 아주 강한 입증을 요구해요. 즉 증거가 기소 내용에 진실하다고 확신하게 하는 증명력이 부족하다면, 자, 유죄의 의심이 간다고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익을 판단한다. 이게 무죄 추정의 원칙이야. 제가 의심이 가. 걔가 했을 것 같아. 근데 증거가 없어. 그러면 걔는 무죄야. 그게 무죄 추정의 원칙이고요. 즉 형사소송법 제275조 2 이런 거 다 뭐 하는 거니? 인용하는 거지, 인용. 법 조문을 인용했지, 그지? 그래서 피고인은 유죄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 무조건 무죄로 추정된다라는 법규를 근거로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형사소송에서는 100을 기준으로 검사의 유죄 입증 정도 51% 정도 얘가 됐어요. 안 되는 거야. 유죄 입증 정도가 51이라면 유죄가 될 수 없어요. 걔는 무죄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왜 10사람의 범인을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한 사람의 죄 없는 자를 벌해서는 안 된다. 다시 말하면 뭐야? 억울한 사람이 생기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억울한 사람이 얘 안 했는데 심정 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야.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억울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기본권을 박탈당하는 사람이지. 이런 사람은 자, 형벌을 받아가지고 형벌을 받아 기본권이 박탈되는 사람이겠지. 기본권을 박탈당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거야. 그래서 흉악한 범죄를 범한 혐의로 중형을 선고받은 피고인이 상급심에서 무죄를 선고받기도 하는데, 여기서 무죄는 반드시 얘가 그렇다고 무죄를 받았다고 얘가 죄가 없다는 건 아니야. 완전히 입증되지 않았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반면 나왔다. 두 개 비교하지, 그지? 그죠? 반면 민사소송에서는 그러니까 다시 형사소송에는 정말 명확한 게 있어야 돼. 강한 입증이 있어야 돼. 근데 민사소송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래서는 통상인이라면 의심을 품지 않을 정도의 입증만 요구하는 거야. 자, 통상 보통 사람이면 뭐 그거 의심 품을 일이 없는 거야. 입증만 요구해요. 자, 어떤 사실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할 수 있는 개연성을 증명하는 정도. 얘는 개연성 증명 정도야. 저기 앞에는 뭐였니? 강한 입증이었지. 강한 입증이었으면 여기는 개연성 증명 정도야. 결국 법원은 원고와 피고의 증거를 바탕으로 신뢰할 만한 증거를 누가 더 많이 제시하는가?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증거를 누가 더 제시하는가? 그러니까 A하고 B가, A는 B한테 돈을 빌려줬다 그러고 B는 나 그런 사실이 없어요. 그런데 B가 자필로 쓴 차용증을 딱 내놨어. 그럼 어떻게 해요? 빼박이지, 그지? 돈 갚아 이렇게 되겠지. 그 B는 자기가 그 날짜, 차용증 쓴 날짜 이후에 그 돈을 갖다가 A 통장에 돌려준 게 있으면, 보내준 거 있으면, 나 이거 이렇게 갚았어요. 이렇게 되면 B도 입증되는 거지. 그러면 A가 지겠지, 그지? 이렇게 신뢰한 만한 증거가 누가 더 많이 제시하는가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입증 정도가요, 51대 49라면 50일만 돼도, 50일 되면 우리 형사소송에는 안 되지, 그지? 민사소송에는 원고의 손, 원고가 승소할 수 있는 거야. 여기는 이제 민사소송하고 형사소송의 입증 정도에 대해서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강한 입증을 해야 되지. 강한 입증을 해야 돼. 왜? 왜? 억울한 사람이 안 생기기 위해서. 그죠? 억울한 사람, 억울한 일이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강한 입증을 해야 돼. 그죠? 근데 여기는 개연성을 증명하면 돼. 그냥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 증명하면 되고요. 요 정도만 증명해도 이길 수 있다는 거야. 요게 또 차이점이지, 그지? 여기까지고 우리 37번 잠깐, 여기까지가 아니고 37번 잠깐 볼까? 예문만 한번 볼게. 뒤에 넘기면 있을 거야. 운전 중이던 A는 도로에 쓰러져 있던 B를 밟고 지나갔대. B가 뭐가 되니? B가 피해가 되겠네, 그지? B를 밟고 지나갔대요. 근데 이를 인지하지 못했고, 검사는요. 아, 검사 나왔다. 그럼 얘 무슨 소송? 형사소송 되네, 그지? A가 주의 의무를 위반하는 과실을 범해 B를 밟았다고 판단하고 A를 재판 시작하는 거 기소하는 거지. 그런데 기소를 했대요. 그럼 여기는 A는 형사소송이 돼요.
자, 하지만 구조가 복잡하여 도로 환경이 열악했던 점을 고려했대. 이런 다른 상황 고려한다 그랬지. 그래서 주의 의무 위반으로 인해 사고가 났음을 인정하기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대요. 무죄가 확정됐어요. 자, 그러면 검사는요, 지금 이거 검사는 강한 입증을 못한 거야. 강한 입증을 못했고요. 자, 이후 B가요. B가 A에게. 그러면 우리가 이거 봐. A가 뭐가니? 검사가 A를 기소했대. 그 A는 뭐가 되니? 피고인이 되는 거야. 이 피고인은 이거 본문하고 연결돼 가지고 얘가 피고인이겠구나. 잘 기억해야 돼. 그러면 B가요. A에게, A가 가입한 보험사에게 보험사의 손해배상의 민사소송을 청구했대. 그러면 얘는 A가 억울해요. 재판을 원해 원고고 보험사가 피해를 보상해줘야 되지. 그지? 그러면 얘가 피고가 되는 거야. 원고 피고. 요렇게 바꿔놓고 생각하면 돼. 보험사는 A의 형사소송 판결을 증거로 형사소송에서요. 이렇게 이겼어요 하면서 무죄가 선고받았어요. 이걸 제출했대요. 그럼 이 사건은 손해배상 면책 사유에 해당한다고 맞섰어요. 하지만 법원은요. A가 도로는 사람이 다니는 길인데 도로가 뭐 지금 도로가 <clears throat> 복잡한 구조도 어쨌든 도로는 사람이 다니는 곳이야. 근데 A가 도로가 사람이 다닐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 안전하게 운행해야 될 의무가 있어. 너는. 그 당연히 사람이 다니는 도로인데. 근데 그거 제대로 안 했으니까 너는 주의 의무 위반 맞아. 이렇게 본 거야. 그래서 B에게 보험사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한 거야. 그러면 판결 내용이 다 달라졌지 뭐. 얘는요 강한 입증을 못했지만 얘는 개연성, 도로니까 사람이 다닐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개연성을 입증할 개연성이 A의 B의 개연성이 있다, 그지? 있고 있음. 그러면 피고 보험사는 개연성을 이 판결을 받은 게 아무 잘못이 없다. 개연성을 입증할 정도가 아니라는 거지. 정도 아님. 그래서 B를 갖다 B가 이기게 해준 거야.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